선납금이 많을수록 금리는 내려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차 읽어주는남자 신남입니다. 오늘은 BMW 2월 주력 차종의 프로모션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난달부터 BMW의 프로모션은 월초에 주력 차종, 2주차에 전차종으로 나눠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할인이 좋은 차종을 먼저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런 차종들은 월초에 다 빠지기 때문에 빠르게 안내해 드리는 겁니다. 수입차의 프로모션은 약 2주차 정도의 전체 프로모션이 취합됩니다. 하지만 저희와 함께하는 BMW 딜러분들은 월초가 되면 이번 달에 대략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 예측도 가능하고요. 본인의 역량으로 맞출 수 있는 최대 프로모션을 개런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전 달에 월말 프로모션을 끌어와서 조회수만 가져가려는 저급한 채널과는 본질부터 다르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런 부분이 저희 신남 채널만의 특화된 능력이고 수입차 프로모션 국내 최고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BMW 전차종 프로모션은 2월 8일에 정규 배정 물량이 오픈되면 취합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견적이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의 구글폼이나 홈페이지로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3 시리즈입니다. 320i는 지난달 대비 150만원 좋아졌습니다. 3 시리즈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요. 재고가 많진 않아서 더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320i M팩도 지난달 대비 100만원 좋아졌습니다. 디젤도 100만원 좋아진 800만원까지 가능한데요. 인기가 별로 없어서 1000만원까지 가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530i입니다. 후륜 모델은 지난달보다 150만원 오른 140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xDrive 모델은 200만원 좋아진 1450만원까지 할인됩니다. 이 모델로는 거의 끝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이번 달부터 5 시리즈는 around view가 들어간 모델도 같이 들어온다고 하고요. 3월부터는 around view가 들어간 모델로만 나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대신 차량가가 많이 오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around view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현재 남아있는 물량으로 최대 할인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5 시리즈는 BMW 파이낸셜 저금리 할부 프로모션 대상인데요. 이번 달부터 내용이 좀 변경됐습니다. 기존에는 개월수별로 정해진 금리로만 진행이 됐었고요. 할인 금액도 현금 구매와 동일하게 적용해 드렸었습니다. 변경된 내용을 보시면 선납금에 따라 금리는 차등 적용되고요. 선납금이 많을수록 금리는 내려갑니다. 할인 금액도 150만원이 빠지고 이 금액이 이자지원금으로 들어가서 금리를 낮추는 방식입니다. 원래 5 시리즈 저금리 할부는 이런 게 없어서 좋았는데 좀 아쉽네요. 은행보다도 낮은 금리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620d GT입니다. 620d GT 럭셔리는 지난달보다 100만원 좋아진 1,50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나머지 모델은 1,450만원까지 할인됩니다. 630i도 지난달 1,300에서 100만원 좋아진 1,400만원까지 가능하네요. 다음은 X3입니다. X라인과 M팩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난달 대비 300만원 좋아졌고요. 이번 달은 800만원까지 가능하네요. 하지만 재고는 많지 않습니다. 프로 모델은 200만원 좋아진 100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이 모델은 색상별로 재고가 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X4입니다. 요즘 할인이 좀 풀리니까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모델이죠. X라인과 M팩 모두 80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지난달 대비 300만원 좋아졌습니다. 프로 모델은 이번 달 1000만원까지 가능하네요. 지금 재고가 그렇게 넉넉하진 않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린 모델을 보셨던 분들은 이번 달 최대 할인으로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BMW 2월 주력 차종의 프로모션을 설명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차읽어주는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